오늘은 요 필터를 갈아 볼 건데, 뭐 가격은 제가 뭐 잘 몰라서 가장 저렴한 원 플러스 원으로 구입을 했습니다. 그리고 요게 뭐 HEPA 필터랑 그 다음에 활성탄이랑 있는데, HEPA가 생각보다 그렇게 가장 뭐 저렴하기도 하고 미세먼지까지는 어, 차단해주는 필터로 갈아 보겠습니다. 뭐 협찬은 아닙니다. 요거는 내돈내산. 일단은 필터를 갈려면은 여기를 까야 되더라고요. 그 다음에 이쪽 여기 보이시나요? 여기 살짝 눌러서 딱 제껴주면은 일단 요건 일 단계 완료. 요 안쪽 고무가 두 개가 보이는데 요거를 옆으로 이렇게 눌러 가지고 살짝 빼주면은 이렇게 탈거가 됩니다. 이쪽 위에 요거를 살짝 눌러서 빼준다고. 이렇게 요거를 이렇게 눌러서 제끼면 됩니다. 자, 그러면 이 순정 필터, 음, 요 화살표 방향이 밑으로 가게. 송화가루가 그 시즌이 끝나면 바로 갈아버리려고 그랬는데 게을러 가지고 못 갈았어. 내가 볼 때는 일단 여유가 되면 교체를 빨리빨리 해주는 게 좋은 것 같아. 순정은 요거 뭐냐, 가운데 이 실리콘처럼 뭐를 쏴줬네. 근데 그거 말고는 분해하면 조립에, 분해 조립은 역순으로, 화살표가 밑으로 해서 안 보여. 어, 이렇게 되면 되고, 끝에를 꽂고 됐다. 아까 전에 말했던 여기 고무, 요 양쪽 고무, 요거, 요거랑 똑같이 생겼어. 그러니까 이거는 옆으로 눌러주면서 밀면 돼. 벌써 들어갔어. 그 다음에 여기 마지막, 여기는 그냥 끼우면 돼. 이렇게. 으아, 으짜자, 으짜. 끝. 한 오 분도 안 돼서 셀프로 교체를 할 수 있고, 요거 셀프로 교체하면은 공임이 그래도 한 만 원 정도 까입니다. 요거를 저기다 재활용 안 되는구나. 붙였구나. 아예. 어, 여기 벌레도 있네. 날벌레. 끝.